라이딩의 트렌드도 좀 변화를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최근 몇 년 동안 브롬톤 판매나 매출이 엄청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진짜 매니아죠.
브롬톤을 또 타고 계시잖아요. <laughs> 저는 브롬톤 안 타고 있긴 한데 브롬톤을 구매를 하고 타는 입장에서 왜 내가 이걸 선택했을지에 대한 뭐 이유?
<laughs> 네. 저는 브롬톤을 물론 이제 서브 자전거로 이용을 하는데, 일단은 휴대성과 압도적인 기동성? 브롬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폴딩 자전거고 아주 작게 접히는 자전거이다 보니 차에 넣어서 가지고 다녀도 되고, 지하철을 탈 때도 가지고 다닐 수 있고, 해외 이제 출장이라든지 여행을 갈 때 브롬톤을 가지고 다니는데요. 그냥 일반적으로 뚜벅이 여행을 가면은 그냥 정말 한 10분의 1밖에 못 본다면, 브롬톤을 가져가서 라이딩을 하게 되면 대부분의 모든 것을 다 보고 올 수 있고, 그냥 지나가다가 저거 뭐지 신기하다 이러면 바로 세워서 들어가서 또 볼 수 있고, 그런 아주 획기적인 <laughs> 이동수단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브롬톤을 정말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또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신 것 같긴 한데 또 브롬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 특히 아시아 쪽에 아주 강점이긴 한데 꾸미는 걸 좋아하시는 그것도 하나의 트렌드가 되고 있는 것 같긴 하고 브롬톤 용품들도 사람들 요구들이 좀 많이 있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브롬톤 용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어반 헬멧을 많이 찾으시기도 하고요. 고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브롬톤 타시는 분들이 자전거 로드용 고글을 많이 안 쓰세요. 오히려 그냥 스타일을 조금 더 신경 쓸 수 있는 뭐 레이밴이라든지 그런 선글라스를 오히려 많이 쓰시는 편인 것 같고요.
그렇죠.
브롬톤을 타면서 라이딩 복장을 챙겨서 라이딩은 안 하시고 캐주얼 복장으로 라이딩을 하시고, 그런데 이제 자전거 같은 경우에 보면은 가방을 좀 꾸며서 많이들 타시더라고요. 또 자전거로 치면은 요즘은 애프터마켓 제품들을 좀 많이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경량화된 휠, 그리고 브롬톤 같은 경우에는 기어를 어떻게 어떻게 튜닝을 하셔가지고 쓰시더라고요. 그 road component를 붙이시고,
로드 크랭크 단 분들 봤어요.
네, 로드 크랭크도 붙이시고 앞에 앞변속기도 다르시고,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디스크 브레이크도 쓰시는 분도 있어요.
어떻게? 아예 포크를 바꿔서.
바꾸셔서. 아, 그리고 요새 그 유사 브롬톤들도 디스크 많이 달고 나오네요.
그쵸.
생각해보니까. 네.
바퀴가 작은 자전거에 디스크를 달면 제동력이 어마어마하죠.
엄청나겠네요. <laughs> 그래서 브롬톤 같은 경우에는 계속 지금도 인기가 꾸준하고, 최근에 브롬톤 용품만 따로 하시는 분이랑 잠깐 미팅을 했었는데 지금까지도 그 어떤 매출의 그런 규모나 이런 게 크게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브롬톤은 아주 어마어마한 매출은 아니더라도 매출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도 몇 년 동안 꾸준히 늘고 있는, 그리고 올해도 역시 늘 수 있을 것 같은?
네, 맞아요. 브롬톤 같은 경우에는 레저의 수단보다는 이동의 수단이라서 꾸준하게 출퇴근에 니즈가 있으신 분들, 동네 마실 하시면서도 또 패밀리용으로도 이용을 하고 등등 그런 다채로운 장점들이 있다 보니까 인기는 계속 꾸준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면 또 한번 하나 더 얘기하고 싶은 게, 그래블이 22년보다 23년에 거의 50%가 성장을 했어요. 글로벌하게 보면.
네, 그렇죠.
우리나라는 한 5% 정도 성장할 것 같긴 하지만, 산악자전거 선수였으니까 산악자전거랑 그래블하고 비교했을 때도 차이가 있을 거고, 그래블을 탔을 때 느낌이 또 어땠고.
네. <laughs> 뭐랄까, 그래블은 로드를 타시는 분들이 세컨 차로 많이들 가지고 계시고, 왜냐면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해외 같은 경우에는 메인으로 아예 gravel을 타시는 분들이 많은데 로드를 타시면서 gravel을 세컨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대다수예요. 그러면서 유일하게 또 gravel은 겨울에 라이딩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계절을 모두 즐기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gravel은 어떻게 보면은 필수적인 세컨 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한국에서는 큰 어떤 흥행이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천천히 이렇게 좀 많이들 천천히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제 생각에 저도 그래블을 타고 있긴 하지만 최근 6개월을 보면 가장 많이 탄 자전거가 그래블이거든요. 우리가 그래블을 그래블 로드에서 타야 돼 라는 선입견을 버리고 나면 엄청나게 탈 때가 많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못 가는 곳이 없잖아요.
네.
네.
특히 자전거 도로는 로드보다 나은 것 같아. 로드가 더 빠르긴 한데 신경 쓸 게 많고, 특히 이 겨울이나 이때쯤 되면은 살짝 얼음도 있고 그럴 때는 확실히 더 좋고.
그렇죠. 로드와 또 포지셔닝을 같이 하다 보니까 실제로 로드 자전거랑 같이 라이딩을 했을 때도 속도에서 아주 크게 그렇게 손해를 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드래프트만 잘하면?
그럼요. <laughs> 제가 그 지로나에 가서 같이 그 친구들이랑 라이딩을 한번 했는데 올려놨는데 그때 그 친구들 gravel을 다 타고 나온 거예요. 몇몇만 로드를 타고. 근데 시내에서 막 시속 40으로 막 끌어 제끼는데 동호인들이 저 녹았잖아요. <laughs> 뒤에서 흘렀어요. 근데 로드랑 그래블이다? 그러면은 둘이는 비슷하게 맞춰갈 수 있는.
그렇죠. 네.
네.
저도 그냥 사람들 로드 타러 갈 때 그래블 끌고 나갈 때가 꽤 있거든요. 근데 괜찮아요, 탈 때.
네.
근데 되게 희한한 것 중에 하나는 hardtail을 타면 그 속도를 낼 수가 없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hardtail과 gravel이 뭐가 달라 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속도가 다르다는 거.
많이 다르죠. <laughs> 아무래도 주행풍을 엄청 맞다 보니까 그 hardtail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포지션을 이렇게 잘 하신다고 해도 aerodynamic하게 그렇게 한다고 해도 네, gravel이 압도적으로 훨씬 더 편하죠. 바람 저항도 덜하고 그렇다 보니 이렇게 속도도 더 유지가 더 잘 되고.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도 올해가 아니더라도 곧 gravel도 어느 정도 트렌드로 올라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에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그 앞으로 어떤 gravel에 대한 이벤트들이 좀 많아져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은 체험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벤트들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정말 안 타보면은 알 수가 없습니다. gravel의 매력이 상당히 큽니다. 아주 매력적인 자전거인데 많이들 모르시니까 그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편집장님께서 좀 진행을 많이 이끌어 주셨는데, 네, 또 앞으로 또 이런 이야기들 저희가 또 준비하고 있는 그런 컨텐츠들이 있죠. 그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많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재미난 컨텐츠들 많이 좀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사이클 컨텐츠의 박철우 프로였고요.
바이크매거진 박창민 편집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